오늘은 저희 집을 사러, 집을 사러? 집을 계약하러 가는 날입니다. 저희의 첫 집! 얼굴이 퉁퉁 부었네.
End unit is so nice.
Sorry?
Having the end unit is so nice.
Yeah, that's the main thing.
That, yeah.
계약하러 갑니다. 사인할 게 많대요, 오늘. 첫 집을 계약했습니다. 짱.
했어요 벌써?
아직 <laughs> 하러 가잖아요.
씨를 만나기 전에는
색시를 만나기 전에는 생각지도 못한 집 구매를.
시원하기 전에는 집도 차도 없던 수컷 한 마리에 불과했으나 씨를 만나고 집이 생기고 차가 생기고 합니다.
우리 첫 집 계약하러 가는 날. 맥모닝 빵빵빵. <laughs>
건물에서
사모님 아이디가 뉴욕이신?
네.
이렇게 뉴저지에 계속 사실 거지? 그럼 바꾸셔야 돼요. 법적으로. 네. 네. 지금 손, 손만 나오는데 괜찮아요?
그죠, 어드레스, 예, 선택, 예.
네.
네. 스펠링 정확하죠?
네. 네, 맞아요. 또 카드를 써주셨네.
삼십오 불을 삼십오 불을 추가로 내야 돼요.
어? 카드를 써주셨어.
땄어졌어?
응.
좋네.
아, 이렇게 감동을 주시는 거지?
그러니까.
아, welcome home.
오늘은 남편이 요청한 낙지볶음이에요.
낙지볶음.
근데 삼겹살을 추가해봤어요. 그리고 조개탕. 그리고 <laughs> 우, 아이 깜짝이야.
피식이 안 돼. 어떻게 피식하는 거야?
아이고. 우리 오늘 첫 집 축하주예요. 고마워요. 여보 얼굴 안 나오거든요.
얼굴 나오면은 안 그러거든요. 축하합니다.
축하해. 고마워.
사랑해.
사랑해. 짠짠짠. 어머야. 이 부엌이 어떻게 바뀔까? 그래도 일단 오늘 청소 끝. 아우터를 옮기겠다고 지금 차 한 가득 아우터 가지고 새 집으로 갑니다. 와서 환영해요.
아.
맛있게 먹어요.
와, 이 초, 초야?
네.
이거까지 초야?
맞춤.
힘들지? 여기도 이렇게 여기 한번 이렇게.
이렇게 느낌 나잖아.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야식 먹어요.
맛있어.
오, 그 사람 많어.
빨리 먹다가 또 아, 못 찍었네.
뭘?
이게 내가 하나도 못 찍었어.
음.
네. 잠깐만.
이것도 해야지. 이렇게?
어. 이건 백설기인가? 이게 뭔데?
화산. 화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화산재.
그래, 터
화산재?
음,
음.
빵이네.
빵이네.
이거 잘라?
음.
고생이 많다.
어, 그리고.
고생이 많아.
그리고 농땡 피지 말고 칠해.
<laughs> 우리가 하고 있는 거를 찍는 거야. 잠깐.
그 정도야?
어, 여기 오면은 꼭 이걸 드셔야 돼요. 슬러시 식혜. 아, 오늘은 그래도 캐비넷 다 다시 닦고 거의 마무리를 했습니다. 청소도 끝났고 홀푸드는 너무 건강한 과자들밖에 없어. 짠. 오늘도 찾아온 홀푸드, 아니 홀푸드래. 홈디포. <laughs> 그치? 잠깐 쉬다가 다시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안녕, 나의 캐비넷들아. 잘 잤니?
이거 안 돼.
아, 왜 다 조용하지? 이렇게 한 건데? 어제 깔아놓은 줄눈 청소가 된 거야, 만 거야? 이게 뭐야? 또 언제 사왔어? 짠짠짠. 이삿날이에요. 화이팅!
화이팅.
사장님 가나봐.
어?
사장님 가나봐.
벌써 다 실었어?
집을 알려줘야 되나?
알았어.
아, 하늘 봐. 오늘 근데 진짜 이삿날인데 날씨 진짜 좋다. 그치?
어, 최고였어.
어. 아, 감사합니다. 어머야, 이렇게 흔들린다고. 음, 짠짠짠. 이사 끝!
끝.
끝! 아.